요거 이제 마조 제가 뭐 수석성의 의리 이러면서 장난치긴 했는데 마조 개편이 좀 빨리 떠가지고 그 개편 소식 들렸을 때 제가 영상을 녹화해 놓은 거고요. 개편되기 전에 스킬을 좀 남겨놓고 싶어가지고 그거 스킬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킬은 요렇게. 여기 근데 고정형이라서 이제 말이 많은 거죠.
절 깨우신 것도 운명일 테죠.
1번 부대.
눈을 감아야 비로소 보이는 것이 있답니다.
그리고 이제 개편이 된 모습입니다. 요게 이제는 스킬을 그냥 쓸 수 있죠.
1번
근데 등 같은 게 나가는 게 아니고 이제는 물줄기가 그냥 나오는 거로 바뀌었죠.
5번 부대. 1번 부대.
오랜만에 강한
상당히 화려하죠. 스킬 같은 게. 스킬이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 잘 개편된 것 같습니다. 선딜이 약간 답답하긴 한데 그 두 번째 부대 쏠 때는 조금 늦긴 하거든요. 근데 뭐 고정형으로 타겟팅 되어 있는 것보다 낫지. 일단 쓸 수는 있으니까. 몇 번 보다 보니까 이게 등이 나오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보통 8, 9초 정도 나오니까 기존이랑 사실 크게 차이는 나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래도 깍을 쓸 수 있다는 기회가 생긴 것만 해도 얼마나 좋습니까? 최무선 있는 분들은 그냥 최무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마조도 이제 좀 완전히 깍 쪽으로 틀은 게 아닌가. 초반에는 뭐 각성 나오기 전까지는 이렇게 딜러로 해서 같이 쓰겠지만은 지금은 이제 깍 성향이 더 강해진 것 같다. 시전 속도가 늦은 거는 이거 원래는 고정형으로 나온 그 스킬 모션 때문에 나오는 것 같거든요. 선딜이 좀 길어요. 이렇게 마조가 한 바퀴 휙 돌고 스킬을 쓰기 때문에 그래서 나오는 문제 같은데 그래도 뭐 모션 자체를 바꾸기는 쉽지 않은 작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 이제 보쿠텐까지 준비하는 와중이고요. 보쿠텐이 이제 나왔습니다. 여포 재료도 만들고 있고요. 재료는 이미 준비가 됐는데 이제 국적을 지금 막 욕심내가지고 여기저기 갈라니까 정신이 없어가지고 주막에 또 애들이 막 차고 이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재료도 소소하게 준비해놨고요. 다문도 경험치가 다 찼네요. 그래가지고 이거 원래 철락강 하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냥 지력 스탯을 받고 싶어서 본캐랑 같이 교환 좀 해줬습니다. 됐으니까 보태서 한번 보러 가야죠. 자, 유민이 빼고요. 각세스는 이미 용병창에 있죠. 쓰고 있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빼가지고 2, 2, 3, 250, 250 해가지고 검성 보쿠텐 보텟 900개 나오죠.
긴장 풀라고. 난 확실한 아군은 빼지 않으니까.
딱 계산기 돌려서 한 거기 때문에 900개 나오게끔 했습니다.
긴장 풀라고. 난 확실한 아군은 빼지 않으니까.
이제야 쉴 수 있구나 했는데 기어이 날 깨우는군. 난 확실한 아군은 빼지 않으니까.
추후에 이제 컨텐츠를 위해서 제가 뽑은 거기 때문에 뭐 상대 사냥에서 제가 지금 계속 써보고 있지만은 뭐 큰 차이는 잘 모르겠고요. 가끔 뜨는 이제 로또들 같은 게 조금 재밌었습니다.
내 앞을 가리지 마. 어리송이들.
좀 바정 전설이랑 이렇게 시너지를 내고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 앞을 난 확실한 아군은 빼지 않으니까.
그리고 다음 갈 애들은 이제, 그리고 다음은 이제 여포 준비하고 있고요. 중국을 가서 이제 나머지 두 마리를 또 고용해야죠. 이렇게 용병들은 준비를 벌써 다 해놨는데 국적을 가야 돼가지고 작업하느라 요즘에 정신이 없습니다.
난세의 영웅이 탄생하는 법이지요.
치오메까지 나와버려가지고 치오메까지 한 번에 하려니까
힘든 일 있으면 얘기해.
아 복잡해가지고. 요 음양사는 이제 세임에 만들어가지고 나중에 흑룡차 만들어서 넣어놓을 겁니다. 요거는 맹획 재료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유물지도 같은 거 좀 마을에 온 김에 좀 계속 또 털고 다음은 여포를 준비하러 가겠습니다.